음. 자, 백십일 번 보면 다음 분수 중 소수로 나타낼 때 알 수 없는 걸 찾아줘 라고 했어.
아, 하늘아, 어, 너무 섹시하게 다리를 꺼내놓으면 다리를 잘라버리고 싶잖아.
무서웠던 거 아니야 방금? 음. 자, 요 녀석으로 알 수 있는 건 삼도 십삼으로 나눠보겠다. 그지? 그 다음 여기서 나오는 나머지는 얼마도? 사도 십삼으로 나눠보겠다. 여기서 말하는 뭐도? 일도 십삼으로 나눠보겠다. 그 다음에 뭐도? 십도 십삼으로 나눠보겠다. 뭐도 나눠봐야 돼? 구도 십삼으로 나눠보겠다. 십이도 십삼으로 나눠보겠다. 안 나온 거 십일 나누기 십삼이지? 그런 거야. 별거 없는 거지. 계속 반복적으로 나누겠다고 한 거야. 예. 자, 그 다음 백십이 번입니다. 자, 얘가 뭡니까? 한 자리의 자연수라는 건 소수 첫째 자리, 둘째 자리, 셋째 자리, 넷째 자리 얘네들을 얘기한 거지. 그러면서 소수점 아래 몇째 자리까지 합을 구하라는 거야? 스물다섯째 자리까지 합을 구해줘 라고 한 거야. 즉 얘를 풀다 보면 반복이 될 건데, 그럼 순환 마디가 필요한 거고, 이 순환 마디가 몇 세트 움직일 거고 나머지 찌끄레기가 몇 개냐 이런 거 물어보는 문제잖아.
어, 하늘아.
자, 그럼 뭐 해야 된다는 얘기야? 오, 나눠봐야겠네. 아, 나누기 싫어. 어떡하지? 나눠, 나눠줄래? 오십사, 이십삼, 반복되는 거 하나 있으니까 삼으로 나눌 수 있고. 음, 안 되겠다. 반복 안 되는 것도 있어야 되네. 그럼 반복되는 게 두 개. 그럼 삼 점 영 점 삼 영 삼. Yes! 요 녀석이겠네. 그지? 얘 분수로 만들면 반복되는 거 두 개, 반복 안 되는 거 하나에 요 숫자에서 삼 빼면 삼백이십사까지 나오겠네요. 어, 이건 나는 잘 찾는데 너희들은 잘 못 찾을 수 있으니까 나눠봐. 꼭 나누면 <gasps> 그지? 음. 자, 아무튼 이 녀석입니다. 그럼 첫째 자리는 정해졌어. 삼이라고. 그 다음에 이, 칠, 이, 칠, 이, 칠, 이, 칠. 즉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얼마가 돼? 구가 되지. 이렇게 구가 되는 게 몇 세트가 있대 하면은
야, 근데, 근데 진짜 얘들
열두 세트가 있겠죠? 그럼 구 곱하기 십이에다가 삼 더해주면 되겠다. 음, 별거 없지? 자, 백십삼.
담배
분수, 얘를 소수로 나타낼 때 어디가 이렇게 선생님 목소리가 아닌 학생들이 웅, 웅성하는 느낌이 나지? 자, 얘를 칠로 나눠야겠네. 어우, 귀찮아. 음, 영 점 사, 이, 팔, 오, 칠, 일. 돌아왔다 삼으로. 몇 개가 반복되고 있대요? 여섯 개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숫자는 뭐니? 라고 물어본 거야. n이 n번째 숫자를 물어본 거니까. 두 번째 숫자는 이야. 잘했고요. 그럼 백 번째 숫자는 뭐니? 하면 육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얼마가 남아요? 그러면은 사가 남죠. 그럼 네 번째 숫자가 얼마니랑 같은 말. 얘랑 에프 사가 같은 말이야. 그럼 그 다음에 육씩 커지면 같은 값이 나와요. 즉 여섯 개씩 반복이 되어요 라고 하는 주기를 얘기해 주는 겁니다. 주기. 나중에 고등학교에서 또 배우게 될 건데요. 이 주기에 대한 식은 육씩 커지면 똑같은 게 계속 나와요 라고 하는 여섯 개씩 반복이에요 라는 걸 해준 거고, 에프엔이 육을 만족하는, 어 육은 여기 없으니까 없고, 어, 없, 없으니까 맞는 말, 그지? 그 다음에 일부터 이십까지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그러면 일부터 십팔까지가 일단은 똑같은 세트들이 나올 거야. 몇 세트? 세 세트가 나오겠지? 얘네들 다 더하면 십, 이십칠, 이십칠이 세 세트가 있고 나머지 두 개가 반복될 거니까 사 더하기 이까지 할 거야 라는 거다. 뭐 팔십일에다가 육 더하는 거니까 팔십칠 나와야겠네요. 막상 별거 없지. 자, 다음 그림은 어느 해 사월의 달력의 일부분을 나타낸 것인데, 연속된 세로의 뒤, 어, 위에 거를 분자로 아래 거를 분모로 해서 분수라고 생각하겠대. 이럴 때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는 몇 개냐라고 했어. 보이는 부분까지만 하면 다 했네. 얘 유한소수 되죠? 팔분의 일. 구분의 이는 안 되고 십분의 삼. 얘 안 되고 얘도 안 되겠지? 삼 때문에. 얘는 안 되겠지? 얘는 약분해서 이분의 일이니까 십사분의 칠도 되고, 얘는 안 되겠지? 삼이 남았으니까. 얘는 되겠지? 분모가 십육이면. 십칠 안 되고 십팔, 삼으로 약분 안 되니까 안 되고 안 되고 얘는 되겠다.
아, 이것도 틀린 건 아니지? 설마 이거 하나 맞췄어야 되는데 맞출 거면?
아니, 이거 십분의 삼은 안 넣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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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십오 번입니다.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 이 녀석의 해가 양수이고 유한소수라고 했으니까 이거 풀어라 라는 거고, 십육 마이너스 이십팔 엑스 얘가 a인 거고, 얘 넘어가고 얘 넘어가면 십육 빼기 a가 이십팔 엑스, x는 이십팔분의 십육 마이너스 a야. 얘가 유한소수가 돼야 되는데 이십팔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칠이니까 누구를 없앨 수 있어야겠어? 칠을 없앨 수 있어야 돼. 십육 빼기 a가 뭐에 배수해야 돼?
칠?
칠에 배수해야겠지. 그지? 그럼 십육 빼기 a가 뭐일 수도 있고 칠일 수도 있고 십육 빼기 a가 십사일 수도 있는데 a는 자연수니까 이거보다 더 큰 이십일은 못 만들어줘. 이게 다야. 그럼 a가 구이거나 a가 이여야겠지? 하! 이지 이지. 그 다음 십육 번. 자, 이백이십오에 어떤 자연수를 곱했는데 이백이십오가 십오의 제곱, 즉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일이라고 했는데 얘한테 누구를 곱했더니 십의 n제곱분의 a꼴이래. 이게 무슨 뜻이야? 유한소수야. 이거 알려준 거죠. 가장 작은 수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기본적으로 누가 제일 작기 시작해야 돼? 그렇지. x가 제일 작기 시작해야 나머지 애들도 다 작은 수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누구를 제일, 누구 없애면 돼? 얘 없애면 되잖아. 아, x는 얼마구나? 구구나. x가 구면 곱했을 때 오의 제곱분의 일이 되는데 이러면 우리가 유한소수 만들기 위해서 위아래에 이의 제곱을 곱해줄 테고, 그럼 얘는 십의 제곱분의 사가 되겠지? n은 이고 a는 사겠지? 십오다. 분수 백사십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 이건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 이거는 기본적으로 풀었어야 되는, 이거 맞췄구나.
네.
어, 그래, 많이 풀어봤으니까. 얘는요 십사 곱하기 십, 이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
유한소수가 되, 된다라는 거. A는 뭐를 지울 수 있어야 돼? 칠을 지울 수 있는 칠의 배수여야 하고, 약분할 거 다 했더니 뭐가 남았대? 분자에 삼이 남았다는 건 A는 삼의 배수이기도 해야 돼. 그 얘기는 뭐겠어? 둘의 공배수인 A는 이십일의 배수야. 그럼 A는 이십일이 될 수도 있고 육십, 뭐야, 사십이가 될 수도 있고 육십삼이 될 수도 있고 팔십사가 될 수도 있겠지. 여기까지 되셨어? 그러는 애 중에서 A 빼기 B가 가장 크다는 얘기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줘 라고 한 거잖아. 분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분모는 어차피 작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요 A의 리스트 중에서 가장 뭐 한 거를 찾아달라? 큰 거 이용해서 구해줘 라는 문제야. 그럼 A가 팔십사면요, 백사십분의 팔십사인데요. 얘는 칠로 약분했을 때 이십분의 십이고 사로 약분했을 때 오분의 삼이니까 B의 값이 얼마가 되겠어? 오가 되겠지? 자, 그 다음 백십팔 번이에요. 자, 다음을 계산해서 기, 어, 기약분수가 된다지? 얘가 뭐야? 영 점 일일일일일일 이런 애잖아. 얘를 영 점 일 땡이라고 하고요. 얘는 구분의 일이겠죠? 그럼 오분의 삼 곱하기 구분의 일. 얘도 마찬가지 우리 개념 원리랑 알피엠에서 다 다뤄봤던 녀석입니다. 십오분의 일. <laughs> 어제 밤 늦게 다들 똑같은 이야기 아니야? 너희들도 더 어제 밤, 아, 내일 숙제 있는데 큰일 났다 해서 어제 다 늦게 잔 거 아니야? 음, 고생했다 얘들아. 음, 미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다음 단원은 충분히 주말 이용해서 하세요.
어쨌든 숙제는 줄어들지 않는다는.
어? <laughs> 어? 자, 한 점에서 만날 때 x의 크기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잖아요. 얘랑 마주보는 얘가 사십 도입니다. 얘네들 세 개 다 합치면 몇 도? 백팔십 도 돼야 되겠죠? 구분의 팔 엑스 더하기 사십 더하기 구분의 십삼 빼기 일 엑스, 얘가 백팔십이다. 구분의 얘는 십이 엑스가 될 테니까 이십 엑스, 얘가 얘 넘어가는 백육십, 백사십이다.
양쪽에 이십 분의 구를 곱해주면은 칠 곱하기 구인 육십삼 되겠죠? 예. 고민했던 거에 비해 다 별거 아닙니다. 자, 한 자리의 자연수, 어, 얘도 많이 했잖아요. 두 순환소수의 차가 제일 때라고 했어요. 우리 십의 자리를 요 녀석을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하면 구십구 분의 십 에이 더하기 B로 표현하기로 했고 구십구 분의 십 비 더하기 A로 표현하기로 했습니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시험에 나와요. 이거 자리 바꾸는 거는 일 학년 때도 나왔었고 일 차 방정식 할 때, 그 다음에 이 학년 때도 나오고 이 학년에서 연립방정식 할 때도 나오고 일 차 부등식 할 때도 나오고 계속 나올 거야. 심지어 고등학교 가도 나와. 근데 고등학교 애들도 이거 십 에이 더하기 B 이런 꼴로 고치는 거 기억 못하는 애들 너무 많아. 답답해 죽겠어. 졸업장 반납하라 그래 맨날. 자, 아무튼 두 녀석의 차가 얼마래? 구십구 분의 칠십이다. 자, 계산해보면 얘는 구 에이 더하기 구 에이 빼기 구 비, 얘가 칠십이인 거죠. 그럼 A 빼기 B가 얼마야 됩니까? 팔이어야겠다. 첫 번째 녀석 나왔고, 한 자리의 자연수라고 되어 있는데 A가 B보다 더 큰 자연수야. 둘의 차가 팔이 되는 한 자리의 자연수는 구 빼기 일밖에 없어. A는 구고 B는 일이겠죠. 합을 나타내봐 라고 했어 이번엔. 즉 구십구 분의 구십일과 구십구 분의 십구의 합을 나타내달라고 했고 구십구 분의 백십이 되겠죠. 십일로 약분하면 구분의 십이 되는 애겠다. 자, 순환소수 이 점 일칠 땡에 A를 곱해서 어떤 수의 제곱이 되게 하고 싶대. 구십 분의 이백십칠 빼기 이십일이라는 녀석한테 X를 곱해서 누군가의 제곱으로 만들고 싶어요 라고 했어. 자, 일단 계산이 들어가야겠지. 구십 분의 얘 빼면은 육, 구, 백구십육인가요?
뭐 이로 약분하면 사십오분의 구십팔. 끝이네. 더 약분이 안 돼? 어, 속상해. 구십팔이라는 애가 사십구 곱하기 이거든? 얘는 칠의 제곱 곱하기 이야. 분모에는 삼 곱하기 구의 제곱이, 뭐야, 삼 곱하기 구의 제곱이란다. 딴 생각했다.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일단은 자연수. 자연수의 제곱이 되니까 분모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일단 얘한테는 사십오는 곱해줘야 분모를 없앨 수 있고, 그 다음에 뭐를 제곱으로 만들어야 돼? 이를 제곱으로 더 만들어줘야겠네. 구십이다.